안녕하세요. 오늘은 내가 모처럼 만에 보트를 끌고 벵에돔 잡아서 싱싱한 회를 먹어보려고 이렇게 출조를 해보았습니다. 이곳은 이제 롱비치 South Shore Ramp 보트를 내리는 곳이고요. 자, 항상 저하고 낚시를 다니는 우리 작은 아버지 벌, 또 저한테는 형님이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트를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트레일러에 싣고 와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침 커피. 이렇게 뒤에도 멋있는 보트가 있죠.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제 보트를 내리고, 저쪽에는 화장실도 있고요. 자, 이제 배를 몰고 나가고 있습니다. 출항 준비. 얼마나 잡을지 아니면 조과가 없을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시원한 바다 냄새와 멋있는 바닷가의 건물들. LA 앞바다 롱비치. 오래간만에 벵에돔을 좀 잡아서 싱싱한 회라도 먹어보려고 출조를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잡을 수 있을라는지. 감사합니다. <laughs> 조그만 거라 놔주겠습니다. 주세요. 오늘은 뱅에돔을 잡으러 나왔는데 너무 물이 맑아가지고 요런 한 30cm 되는 돔만 올라오네요. 바람이 터지기 시작하네요. 이곳이 저 LA 롱비치 앞바다인데요. 오늘은 바람이 엄청 불고 파도도 높아서 지금 그냥 앞바다에 배 몰고 그냥 바람 쐬고 있습니다. 보통 날씨가 좋으면은 저 철벽 밑에 한국 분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저쪽에 조금 있는 부분에 한국 분들이 또 나와 있을 수가 있는데 자동차 주차해 놓고 바로 앞에서 한국 사람들끼리 모여서 노는 장소예요. 제가 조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오늘 엄청나요. 그냥 경치 구경들 하세요. 오신 김에. 파도가 엄청 세네요. 그래도 뭐 고기를 꼭 잡아야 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이민생활에 한 번씩 바람 쐬고 살고 있습니다.
오늘은 내가 장소를 또 옮겨봤는데요. 이쪽은 물이 찬지 미역 줄거리가 아직도 자라고 있거든요. 근데 다 이런 돈뺏기는 안 올라오네요. 오늘은 벵에돔이 안 나오네요. 힘 좋다. 땡겨봐요. Calico bass. Calico bass. 이거는 14인치가 넘어야 돼요. 그냥 재미로 놓으세요. 지금 남극에서 얼음이 녹아가지고 캘리포니아로 내려오니까 아주 이게 물이 차가워갖고 calico bass가 잡히네요.
아니요.
네.
14인치는 되겠는데?
한번 보죠 뭐. 그래서 바람이 불어도 손맛은 보고 있습니다. 자, 뜰채 준비됐어요. Calico bass. 자, 형님 화이팅! 아까 거보다 크네요. 아, 목줄 끊어졌어.
끊어졌어.
자, 또 calico bass도 하나 올렸습니다. 오늘 뱅어돔은 못 먹어도 calico bass 회는 먹을 수 있겠네요. 이건 큽니다. 한 16인치. 바람이 불고 그래서 우선 선상에서 calico bass라고 하는 농어를 우선 한 마리만 회를 쳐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흔들리는 배 안에서 자, 맛있는 미국산 농어 회를 싱싱하고 찰진 거를 자, 같이 드시죠.
흔들리는 배 안에서 여기 미국 농어 잡은 거 이제 초고추장에다가 맥주 한잔 하고 조금 이따 철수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재미나게 놀고 이제 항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곳이 이제 보트 이제 닦는 데예요. 바다에서 이제 배를 올려서 엔진이며 뭐며 또 집에 가서 또 다시 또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이제 보트를 소금기를 제거하고 일단 또 집에 가서는 또 다시 또 한번 닦아야죠. 소금기를. 예, 항상 저하고 또 다니시는 우리 형님이 또 이렇게 도와주셔요, 항상.